꿈의 집이란 게 뭘까요?
솔직히 저는 제 꿈의 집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디에?
제가 홍현 씨랑 같이 구옥을 만들었는데 거길 꿈의 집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우와, 너무 재밌겠다 요새 그러면.
지하층 1, 2층이 있어요. 1, 2층은 제가 커피숍을 하고 싶은데 이 커피숍에서 제가 DIY를 즐겨 했던 것처럼 그렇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아유.
그리고 지하에서는 홍현 씨가 아마 빈대떡 팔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유,
근데 그걸 실제로 너무 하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우리 부부만의 유니크한
그러니까.
아.
그런 공간이면 그게 꿈의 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야, 기대된다.
아.
좀 있어요.
멋지다. 저는 이미 꿈의 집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아, 부럽다.
예, 왜냐하면 저희가 이 집 공간이 20년째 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사를 가지 않고 이 공간 안에서도 실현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했었고, 저는 이미 꿈의 집에서 살고 있고, 예, 이렇게 현실로 또 나타나고 있고 이렇다고 생각을 해요.
아유.
네.
자가라서 꿈의 집.
<laughs> 아니, 근데 지금 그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저한테 아니, 이렇게 오래 주거 공간을 하셨으면 그 아파트 오르는 것들, 기타 등등 뭐 땅 얘기들 많이 있는데 왜 여기서 계속 살고 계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회사보다는
예, 예,
사는 거니까.
정말 집.
아, 사는 거니까.
예, 네, 네.
저는 이제 누군가 꿈의 집이 뭐야라고 할 때 그 목적이 그거 같아요. 집에서 뇌리에 오랫동안 남는 시간이 많은 집이 꿈의 집인 것 같아요. 당장 시도하고 싶은 거는 재료가 돌밖에 없는 바닥에 그냥 잔디고 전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저만의 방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전기도 없고 다 없고.
네, 그냥 야외인데 그냥 이렇게 돌로 싸져 있는 공간인데 책에서 봤는데 헤밍웨이가 마지막에 있었던 집이래요.
너무 좋다.
거기 인테리어도 필요 없는 거네요?
예, 그냥 돌로 공간이 있었으면은 제가 거기 혼자 저 아무도 못 들어왔으면 좋겠고 와이프도.
자연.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저만.
예.
그것도 중요해요.
그게 꿈인 거지.
왜냐면 집에서 남자가 자기만의 공간,
동굴이 필요해, 동굴!
남자들은 꽁도 아니고 뭐 이렇게 자기 공간을 이렇게.
아니, 저는 작업 공간에는 가족도 잘 안 불러요.
저도 그 공간이 되게 갖고 싶은 거예요. 저만 딱 사용할 수 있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공간?
부럽다. 네네.
작업하고 이런 공간?
맞아요, 맞아요.